방법은 변하지만 원칙은 변하지 않습니다. 제가 오 년 넘게 수많은 대가들의 비즈니스 팟캐스트를 들으면서 느낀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대가들은 시대 불변의 원칙에 대해서만 말을 합니다. 워렌 버핏, 찰리 멍거, 제프 베조스 같은 대가들은 에이아이 쇼츠를 만드는 방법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고객에게 더 많은 가치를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을 하죠. 더 신기한 건 그들이 사용하는 원칙들은 대부분이 비슷하다는 겁니다. 심지어는 백 년 가까이 지나도 대가들은 비슷한 원칙에 대해서 말을 하죠. 아마 이 원칙들은 에이아이가 아무리 발전해도 그대로 사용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원칙들은 이 급변하는 시대에 우리의 방향성을 알려주는 소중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즈니스 세계에서 불변하는 네 가지 원칙에 대해서 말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마케팅에서 절대로 변하지 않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인간의 원시 시대의 뇌를 노리는 거죠. 우리는 아직도 이십만 년 전의 뇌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마케팅 원칙은 원시 시대의 생존과 관련이 돼 있죠. 이건 마케팅의 바이블이라고 불리고 찰리 멍거가 극찬한 설득의 심리학이라는 책만 봐도 알 수 있죠. 이 책에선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는 어떤 것에 자주 노출될수록 그것에 대한 호감이 커진다는 사실을 잘 깨닫지 못한다. 온라인 광고 연구를 예로 들어보자. 참가자들은 기사 상단에 있는 카메라 배너 광고를 다섯 번, 이십 번 또는 전혀 보지 않았다. 광고 노출 횟수가 많을수록 참가자들은 카메라를 더 좋아했는데 정작 자신이 광고를 봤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했다. 자주 노출됐을 때 호감이 커지는 이유는 안전하다고 인지를 하기 때문입니다. 이십만 년 전에 똑같은 수풀을 다섯 번 봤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면 그 수풀은 안전하다는 걸 의미했죠. 그럼 우리의 뇌는 이 수풀은 좋은 수풀이다 라고 기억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주 보게 되는 것들은 자연스럽게 호감이 가고 좋은 거라고 인식을 하게 되죠. 그게 이십만 년 전에는 생존에 유리했으니까요. 이 외에도 설득의 심리학에 나오는 모든 개념들은 원시시대부터 이어져 오던 인간의 생존 알고리즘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상호성 법칙, 사회적 증거, 손실 회피, 권위의 법칙, 일관성 법칙, 이 법칙들이 모두가 원시시대 때 생존을 하기 위해 발전된 인류의 알고리즘을 노리는 전략이죠. 그래서 잘 팔고 싶다면 원시시대의 인류를 이해해야 됩니다. 거기에 모든 해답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광고의 거장이라고 불리는 데이빗 오길비는 천구백십일 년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그의 주 무대는 뉴스였죠. 하지만 그가 사용하는 광고의 원칙은 팔십 년이 지난 아직까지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데이빗 오길비의 광고의 원칙은 이렇습니다. 광고는 제목이 생명이다. 독자가 본문을 읽을지 말지 결정하는 이정표와 같다. 본문보다 제목을 읽는 사람이 다섯 배나 많다. 제목만 잘 써도 예산의 팔 할을 쓴 셈이다. 데이빗 오길비의 첫 번째 원칙은 단순 명료합니다. 일단 물건을 팔기 위해선 눈에 띄어야 되죠. 그래야 사람들이 그 안의 내용을 들여다보니까요. 제목이 광고의 생명인 이유이죠. 그리고 팔십 년이 지났지만 이 원칙은 아직도 그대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것도 신문이 아닌 완전히 다른 매체에서 말이죠. 다음은 미스터비스트 같은 초대형 유튜버들을 컨설팅한 패디 갤로웨이의 원칙입니다. 유튜브가 클릭과 시청의 게임이라면 클릭은 최소 사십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한다. 하지만 사람들은 썸네일의 삼에서 육 퍼센트 정도의 중요도만 부여한다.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돼야 한다.
혹시 더 많은 비즈니스 원칙을 알고 싶으시다면 대가들의 원칙을 참고해보세요. 스티브 잡스가 상품을 디자인하는 방법, 일론 머스크의 비즈니스 원칙, 그리고 세스 고딘의 마케팅 원칙 등 이백 명이 넘는 대가들의 원칙을 모아놨습니다. 어떻게 상품을 만들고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면 대가들의 어깨 위에 올라타보세요. 그래서 팔십 년이 지났지만 원칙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무엇을 팔던 어떤 매개체를 사용하던 일단 사람들의 눈에 띄어야 합니다. 그게 첫 번째 목표죠. 제품에서의 변하지 않는 원칙은 뭘까요? 제품은 고객의 반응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사용자의 반응을 얻기까지 제품은 아무것도 아닌 거죠. 왜냐하면 사용자가 무엇을 원하는지 공식화하는 건 불가능하니까요. 사용자들의 입맛은 기술의 변화, 정부 정책의 변화, 그리고 트렌드의 변화에 따라서 계속 변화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제품도 이런 변화에 따라서 같이 변화해야 되죠. 마치 동물들이 생존하기 위해서 이 환경에 맞게 진화하듯이 말이죠. 그래서 제품의 제일 원칙은 최대한 빠르게 내놓고 고객의 반응을 통해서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겁니다. 실제로 링크드인의 창업자인 리드 호프만은 제품 개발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죠. 첫 번째 버전의 제품이 부끄럽지 않다면 너무 늦게 출시한 것이다. 앤드류 응도 비슷한 말을 하죠. 제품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용자 피드백이다. 핵심은 프로토타입 또는 엠브이피를 빨리 만들고 피드백을 받아 계속 개선하는 것이다. 이 루프를 얼마나 빨리 자주 돌리느냐에 따라 시장에 맞는 제품을 얼마나 빨리 만들 수 있느냐가 결정된다. 실제로 우리가 하는 유튜브도 원래는 dating 앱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영상 플랫폼으로 변했죠. 이유는 단순합니다. 고객들은 dating 앱이라기보단 영상 플랫폼으로 더 많이 활용을 했으니까요. 때문에 우리가 어떤 제품을 만들던 고객들이 뭘 사용하는지를 보고 그에 맞춰서 변화를 해야 됩니다. 마지막은 마음가짐에 대한 원칙인데요. 대부분의 대가들은 창업가에겐 두 가지 원칙이 필요하다고 말을 합니다. 하나는 낙관주의고 하나는 실행력이죠. 그리고 이 둘은 별개의 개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낙관적인 사람들은 더 많이 실행을 하고 더 많이 실행을 하다 보면 더 낙관적으로 변하니까요. 그래서 이 둘은 어떤 루프의 관계를 갖고 있죠. 한쪽이 강화되면 다른 한쪽도 강화가 됩니다. 넷플릭스의 창업자 마크 랜돌프는 이 마음가짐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죠. 다들 성공은 머리가 좋으면 따라온다고 생각하지만 난 그렇지 않다는 걸 증명하는 산 증인이다. 중요한 건 병적인 낙관주의와 머릿속 계획이 아니라 아이디어를 직접 실험해볼 용기다. 그래서 사업을 성공하기 위해선 제가 생각하기엔 일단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가지고 끊임없이 실행하고 반복을 해야 되죠. 저는 이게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업에는 너무나도 많은 변수들이 존재하고 그걸 모두 예측하는 건 불가능하니까요. 어쩔 수 없이 그냥 믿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비즈니스 원칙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사실 많은 원칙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지만 이 원칙들을 따라한다고 반드시 성공을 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원칙들은 기본적으로 범위가 넓습니다. 우리가 내비에 길을 찍는데 마치 북쪽으로 가라라고 말하는 거랑 비슷하죠. 하지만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실은 매우 복잡하고 끝없이 변하니까요. 그래서 원칙은 그 가변적인 것들을 모두 다 쳐내고 방향성만 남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넓지만 정확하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